오늘도 이 새벽 미명에 우리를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며 강건케 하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기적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곳에 기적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그 기적을 증거할 수 있는 주의 증인들이 모였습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부족한 여종에게 말씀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기적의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증거될 때 많은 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셨을 때 먼저 이곳에 오시기 전에 1장 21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셔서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또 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신 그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귀신도 쫓아내시고 나병 환자도 치유하시고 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실 때 이제 그 가버나움에 소문이 가득했습니다. 예수님만 만나면 어떤 병이든 어떤 귀신 들린 자든 치유를 받더라. 기적이 일어나더라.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더라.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만 나오면, 누구든지 예수님만 만나면 그 기적의 주인공이 되더라 소문이 가득했습니다. 이제 수일이 지난 후에 예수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오셔서 한 집에 들어가셨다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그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성민교회로 몰려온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그 집으로 몰려왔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는지 문 앞까지도 가득해서 더 이상 들어올 자리가 없었다는 거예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번 4월 축복 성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으려고 이 자리에 가득 메우고 통로까지 메우고 저 밖에까지, 문 밖에까지 줄을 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장면만 우리가 생각해도 가슴이 설레고 감동이 되거늘, 그 자리에 우리가 기적의 주인공으로 앉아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제 예수님의 그 소문이 들어설 자리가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가득 찼는데 그곳에 어떤 사람이 왔느냐? 도저히 일어날 수도 움직일 수도 없는 그 중풍병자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근데 이 중풍병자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우리처럼 믿음이 있어서 오늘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지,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야지, 오늘 내가 주님을 만나러 가야지, 그 기쁨과 설레는 마음으로 감사의 마음으로 내가 발로 걸어서 나온 것이 아니라 도저히 움직일 수 없어서 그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 중풍병자를 소개하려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이 없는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으로 인도해 온 그 네 명의 친구들을 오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이 중풍병자를 치유하시는데 중풍병자에게 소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소경 바디매오가 소리질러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셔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간절히 간절히 예수님을 찾고 찾고 다윗의 자손이여 부르짖으면서 예수님을 찾았을 때 예수님이 내 믿음이 크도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셨다는 거죠.
아멘.
그 즉시 소경이 눈을 뜨고 바디매오가 눈을 뜨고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기적이 일어났는데, 오늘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치유하는 말씀을 보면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죄사함을 받았도다.
아멘.
자, 내가 죄사함을 받았도다 말씀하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죄가 많다는 거예요.
예, 이 사람의 병은 죄로 말미암아 중풍병에 걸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살아생전에 얼마나 많은 악행을 저지르고 얼마나 많은 죄를 저질렀으면 그 죄의 대가를, 그 죄의 열매를 중풍병으로 이 사람이 지금 고통 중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는 믿음이 없었어요. 예수님을 찾는 믿음도 없고 예수님을 만날 만한 믿음도 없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에게 가장 큰 복이 있다면 어떤 복이 있었는가? 너무 좋은 친구들을 옆에 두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를 만났느냐, 누구와 함께하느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특히 이 말세 주말에 이단들이 판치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어떤 목회자를 만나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그 사람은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지옥을 갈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이곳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어디 갈 수 있어요?
천국에 갈 수 있다.
주님 계신 저 아름다운 천국에 갈 수 있는 그 은혜를 이미 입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들어갈 자리가 없을 정도로 꽉 찼는데 그 중풍병자에게 어떤 친구가 있었는가? 믿음이 좋은 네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한 사람도 아니야. 내 친구가 그 중풍병자를 치유하기 위해서 들것에 실어서 와서 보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해? 야, 사람이 너무 많아. 여기 어떻게 우리가 들어가냐? 아니야, 아니야, 우리는 힘들어. 야, 얘 데리고 오는 것만으로도 힘들었는데, 아, 그냥 가자, 가자. 지금 봐라야, 우리 눈앞에 얼마나 많은 병자들이 있는데, 우리는 문 안에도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지금 문 밖에서 더군다나 걸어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들것에 실려서, 아, 안 돼, 안 돼. 만약에 그 4명 중에 한 명이라도 그런 부정적인 말을 했더라면 오늘 이 중풍병자는 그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가 없었다는 거죠.
아멘.
근데 한결같이 이 네 사람은 마음이 한 마음이었어요. 같은 소리를 냈습니다. 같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반드시 이 친구를 예수님을 만나서 이 중풍병에서 일어나게 하리라. 이 친구가 예수님만 만나면 이 병은 치료가 될 것이다. 한 마음을 가졌다는, 한 뜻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누구를 향했습니까? 예수님을 향해 있었다는 거예요. 공동체에서는 무엇이 중요한가? 한 목소리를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멘.
한 마음을 가지고 한 목소리를 낼 때 거기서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만약에 이 세 명 중에 한 명이 메뚜기처럼 여리고성을 정탐했던 그 12 정탐꾼 중에 10명처럼 야야야, 발 디딜 틈이 없어, 들어갈 수가 없어, 아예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만약에 그랬더라면 그 중에 한 사람이라도 부정적인 사람이 있었더라면 이 중풍병자는 예수님 앞에 나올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네 친구는 한 마음이었어요. 무슨 마음이었느냐? 어떻게든 예수님 앞에 내 친구를 데려가서 살려야지. 저는요, 이 중풍병자가 얼마나 부러운지 몰라요. 야, 내 주위에 이런 친구, 이런 한마음 한뜻, 정말 나를 위해서 이렇게 생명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이런 친구가 과연 몇 명이나 될까? 너무 부러웠습니다.
그들의 그 한마음 한뜻을 가지고 이제 머리를 짜냅니다. 우리가 도저히 들어갈 수 없으니 저 뒷문으로 들어가서 옥상으로 올라가가지고 우리가 지붕을 뜯어서 이 친구를 예수님 바로 앞에, 요 강단 앞에 달아내리면 예수님이 보시고 내 친구를 치유해 줄 거야. 야, 우리 그렇게 해보면 어떻겠냐? 오, 그거 good, 좋은 생각이야. 근데 생각해 보세요. 지금처럼 기계가 있어가지고 윙윙윙 해서 딱 내리는 것도 아니고 분명히 이불 깃에다가 묶어가지고 그 친구를 들고 왔을 텐데 그 친구를 다락방에 데리고 올라가는 것도 힘들고 그 친구를 달아내린다는 그 자체도 힘들다는 거죠. 누군가의 희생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친구들은 어떻게 해요? 이 중풍병자 친구를 살리기 위해서 희생을 감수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도 고통스러워도 이 한 영혼을 위해서 내가 수고해야지, 내가 헌신해야지, 내가 희생해야지. 그래서 그들이 지붕 위에 올라가서 지붕을 걷어내고 그 친구를 달아내립니다. 자, 그 친구를 달아내릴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상해 보세요. 분명히 끈을 묶어서 끈으로 달아내렸을 텐데 그 중에 한 명이라도 힘이 딸려서 했다가는 어떻게 돼요? 그냥 내려오다가 그 친구는 이불에서 떨어지는 겁니다. 균등하게 동일한 힘을 가지고 그 친구를 달아내릴 수 있다는 것은 정말 그들이 그 한 영혼을 위해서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는 파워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내가 힘이 더 세. 내가 더 능력이 많아. 아니야, 난 가진 것도 없어. 나는 능력도 없어. 나는 받은 은사도 없어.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믿느냐? 너가 정말 그 영혼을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그 마음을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나는 많이 가졌으니까, 나는 능력이 있으니까, 나는 은사를 받았으니까, 나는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할 거야. 그래서 다 비켜. 내가 다 할 거야. 이 일은 내가 다 혼자 다 할 거야. 그런다고 해서 그 일이 해결이 되겠습니까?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문제만 더 커집니다. 반대로 메뚜기 같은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모였다. 그러면 믿음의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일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고를 가져야 되느냐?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나는 불가능하지만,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는 가난하고 나는 연약하고 나는 병들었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면 나는 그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주님만 함께 하시면 나는 부요케 될 수 있습니다. 주님만 함께 하시면 주님께서 나를 높여주셔서 존귀한 자로 나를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메뚜기 같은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늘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겁니다. 불안은 누가 주는 것입니까?
마귀가.
어둠이 주는 거거든요. 불안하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는 증거예요. 그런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그 사람에게 기적을 일으켜 줄 수 있겠냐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내 안에 있는 불안을 제거해버리고, 주님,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앞서 행하여 주시고 내가 넘어지고 힘들 때 주님 나를 밀어주시고 내 손을 잡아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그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손을 밀어서 손도 잡아주시고 이끌어주시고 밀어주시기도 하고 그를 높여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를 보시고 그 중풍병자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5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중풍병자에게 내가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시기 전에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는 거예요. 누구의 믿음? 그 네 명의 친구들의 믿음을 보셨다는 거예요.
친구들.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 중풍병자를 치유해 주기로 마음을 먹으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중보 기도로 한 영혼이 살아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중보 기도로 교회가 살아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중보 기도로 내 가정이 살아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신 그 예수님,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힘이 없지만 두세 사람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면 그 기도가 어떻게 됩니까? 파워가 됩니다.
아멘.
능력이 됩니다.
아멘.
그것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기적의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는 사람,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 아멘.
아멘.
그런 기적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에게 내가 오늘 구원함을 받았느니라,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가 그에게 먼저 죄 사함의 은혜를 값없이 주시고 그 다음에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가라. 이 사람이 오늘 이 자리에서 죄 사함을 받지 못하고 그냥 병만 치유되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나가서 또 죄 짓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미 우리의 모든 걸 다 알고 계셔요. 나의 약함과 나의 부족함과 나의 죄성을 너무 잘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의 약함과 나의 죄성을 예수님 앞에 내어놓으면 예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치유해 주시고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회개할 수 있는 은혜도 주시고 나로 하여금 거듭나게 하셔서 새 사람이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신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제 너가 나가서 복음을 전해라. 너가 만난 예수를 전해라. 우리가 오늘 예수님을 만났다면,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해서 내가 주님 앞에 회개한 것에 죄사함을 받았다면, 우리는 그 앉은 자리에서 주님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 나가서 내가 만난 예수님을 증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번 성회를 통해서 성민교회에서 그런 기적의 사람들이 각처에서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야말로 기적의 사람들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펼쳐갈 수 있는 기적의 주인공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한 사람의 그 믿음이 모여 모여 모여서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처럼, 모세 한 사람의 그 기도로 홍해의 바다가 갈라진 것처럼, 여러분들을 향해서 날마다 눈물로 기도하는 담임 목사님의 그 기도로 여러분의 삶에 홍해바다 같은 삶의 문제들이 해결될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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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적의 주인공, 그 기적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야말로 오늘 가버나움에 초대받은 기적의 사람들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겠고 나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는가? 이제 말씀을 정리한다면 모든 사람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마음, 정죄하지 아니하고 판단하지 아니하고 그 어떤 죄를 지었던 어떤 모습을 가졌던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중보자의 한 사람.
불가능하다고 염려하고 근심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만 만나면 모든 질병은 치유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믿음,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을 가진 그 믿음의 사람, 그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만난 예수님, 그 예수님을 나만 가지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맨날 감동에 젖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만난 그 예수님을 나가서 증거하고 전도하고 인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기적의 사람들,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찬양 한 곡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찬양하시면서 우리가 세상 노래 부를 때, 세상 바다에 빠져서 살아가고 있을 때 내 이름을 불러주시고 나를 품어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신 그 예수님, 지금도 주님은 내 이름을 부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붉어지고 어둠 내린 험한 산길에 방황하며 헤매일 때 주님 음성을 들었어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는 내 것이라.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는 내 것이라. 쉴 곳 없는 나그네 두 손을 마주 잡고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비바람 천둥 소리 들려오 텅 빈 들판에 세상 노래 부르다가 주님은 성을 들었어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는 내 것이라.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는 내 것이라. 검은 파도 설렐 때 나를 품에 안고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해너는 빈들지나 주님 따라 동산 누릴 때 손 내밀어 내 손 잡은 주님 나를 구원하셨네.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는 내 것이라. 사랑하는 내 영아, 너는 내 것이라. 가시밭길 지날 때 나를 등에 업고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이 시간 제가 기도해 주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금방 축복성회를 위해서 권미선 목사님 귀한 예물을 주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받아주시옵시고 목사님의 그 기도를 통해서 글로벌 부흥협의회가 날로 부흥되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며 아버지여 섬기시는 성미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내 친구들처럼 아버지 그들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미교회 위에 복의 복을 더해 주시고 지경을 넓혀 주시고 구하는 것마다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김광철 아버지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받아주시고 늘 평강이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심령에 이루어지게 하시며 하나님의 그 뜻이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기적의 주인공이 되어서 내가 만난 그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며 오직 믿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아버지 이재임 집사님의 그 기도 위에 진수지혜 지훈 지성 가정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아버지 귀한 가정을 위해 귀한 자녀들을 위하여 아버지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내 친구들의 그 믿음처럼 이제 예수님 앞에 아버지 내려놓사오니 주님 받아주시옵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기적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가정의 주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오늘 부흥성회 끝까지 함께하여 주셔 성미교회 성회 위에 은혜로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아버지 집사님의 그 믿음의 고백 위에 이제 집사님의 그 기도로 말미암아 아버지 성미교회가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성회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집사님이 주님 앞에 구하는 것들마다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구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주님께서 이미 아시오매 하나님의 해결하여 주시고 풀어주시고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주님 앞에 믿음으로 아버지 드립니다. 마음을 드립니다. 시간을 드립니다. 찬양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여 지금 내가 가장 소중한 시간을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저들의 그 믿음의 모습을 보시고 아버지여 저들의 믿음대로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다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감사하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레스케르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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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레스케르베 주여 레스케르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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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여 레스케르베.